안녕하세요. 당뇨스쿨의 장유도 한의사입니다. 당뇨를 처음 진단받으신 분들, 그리고 당뇨로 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당화혈색소 육 점 오 퍼센트라는 수치에 익숙하실 겁니다. 당화혈색소 육 점 오 퍼센트라는 수치는 당뇨 진단 기준에도 포함되어 있고 각종 당뇨 합병증의 위험을 줄이는 데에도 중요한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형 당뇨가 있는 성인의 경우 대부분 각종 합병증의 위험을 고려해서 혈당 조절 목표를 당화혈색소 육 점 오 퍼센트 미만으로 잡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오랜 당뇨로 고생하시거나 당뇨 외에 다른 질병을 가지고 있는 경우 혈당 조절 목표를 다르게 잡기도 하는데요. 이는 강력하게 혈당을 조절할 때 득보다 실이 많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강력하게 혈당을 조절할 때의 이득은 합병증 위험이 낮아진다는 것이 있겠습니다. 당뇨가 무서운 질병인 이유가 말초신경병증, 망막병증, 심혈관계 합병증 등 각종 위험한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인데요. 강력한 혈당 조절을 통해서 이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강력하게 혈당을 조절할 때 단점 중 하나는 저혈당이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혈당 변화의 폭이 큰 오래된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강력하게 혈당 조절을 하면 저혈당이 쉽게 올 수 있는데요. 합병증으로 미래의 병을 막으려다가 저혈당으로 인해 당장에 여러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한 강력하게 혈당 조절을 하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많은 약물을 복용해야 하는데요. 이때 각 약물의 부작용으로 힘드실 수도 있고 약물 간 상호작용을 다양하게 고려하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나이가 많은 분들은 혈당 조절을 할 때 육 점 오 퍼센트보다 높게 목표치를 잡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칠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사이로 잡는데요. 기저질환이 없고 건강하신 분들은 당화혈색소 조절 목표치를 칠 퍼센트 미만으로 잡기도 하고요. 각종 기저질환이 많거나 혹은 인지장애가 있으신 경우 구 퍼센트 미만으로 잡기도 합니다. 이 논문은 미국 당뇨병학회에서 발간한 논문인데요. 기존에 이루어진 세 종류의 대규모 당뇨 연구를 기반으로 한 연구입니다. 당뇨 유병 기간이 오래되어 저혈당 증세가 심하거나 나이가 너무 많거나 너무 노쇠한 경우 강력하게 혈당 조절하는 것이 득보다 실이 많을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당화혈색소 목표치를 육 점 오 퍼센트보다 높게 잡는 것이 더 좋은 경우도 있다고 결론 내린 연구입니다. 이번엔 영국에서 시행된 한 연구를 같이 보겠습니다. 이 연구는 오십 세 이상의 이형 당뇨 환자의 데이터를 분석한 연구입니다.
총 이만 칠천구백육십오 명을 대상으로 분석하였고요. 평균 연령은 육십사 점 일 세입니다. 이 연구에서는 당화혈색소 수치와 사망률, 그리고 심혈관계 질환의 발생률의 관계를 분석했습니다. 좌측의 A 그래프는 메트포민과 설포닐우레아 계열 약물을 병용 투여한 그룹이고요. 우측의 B 그래프는 인슐린을 투여한 그룹인데요. 그래프를 보시면 두 그래프 모두에서 우리가 목표로 하는 당화혈색소 수치가 육 점 오 퍼센트가 아니고 칠 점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인 경우에 오히려 낮은 사망률을 보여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비슷한 연구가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 동반하고 있는 질병이 적은 그룹에서는 당화혈색소를 칠 퍼센트 미만으로 조절하는 것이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더 낮았으나 동반하고 있는 질병이 많은 군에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미 많은 질병이 있는 동시에 당뇨가 있는 분들은 육 점 오 퍼센트 미만으로 철저하게 혈당을 관리하려고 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음을 시사합니다. 즉, 당뇨 외에도 여러 질환을 같이 앓고 있다면 당화혈색소의 목표가 달라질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역시 우리가 항상 생각하는 당화혈색소 육 점 오 퍼센트가 정답이 아닐 수도 있다는 연구입니다. 오늘은 당뇨가 오래되고 나이가 많으신 분들의 경우 혈당 조절 목표가 높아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보았습니다. 모든 당뇨인에게서 당화혈색소 육 점 오 퍼센트가 정답은 아닙니다. 때로는 당화혈색소 칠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미만을 목표로 잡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당화혈색소 목표치는 혼자서 임의로 정하시면 안 되고 내 몸 상태를 잘 알고 있는 주치의와 상의하에 결정해야 할 것입니다. 저희가 진료해보면 많은 분들께서 나이, 당뇨 유병기간, 그리고 동반 질병에 대한 고려 없이 무조건 당화혈색소 육 점 오 퍼센트를 맞춰야 한다고 생각하십니다. 이런 생각 때문에 식사도 너무 적게 하시고 운동은 너무 무리하게 과하게 하시고 혈당 조절 때문에 과도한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들을 자주 봅니다. 이런 분들은 오히려 몸의 기력은 점점 쇠약해지면서 여러 건강 관련 문제들이 생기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과도한 피로감, 쇠약해진 기력, 그리고 저하된 건강 상태를 회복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한의학 기반 진료를 더불어 받아보시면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저희 당뇨스쿨에서는 십사 일간 무료로 당뇨 편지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당뇨 관련 유용한 정보를 간편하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